최근에 젊은 사람들 사이에서 러닝이 굉장히 큰 인기를 끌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십니까? 이제 코로나 이후부터 건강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아웃도어 활동이라든지 골프라든지 테니스와 같은 운동에 관심을 가지는 분들이 정말 정말 많아졌어요. 그래서 그 당시에 골프웨어가 새롭게 탄생한다던가 아니면 이제 캡슐 컬렉션처럼 해가지고 브랜드들이 뭐 골프웨어나 테니스웨어를 컨셉으로 막 재미있는 옷들을 많이 보여주곤 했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그러한 관심들이 모두 러닝에 쏠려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러닝을 하다 보면은 달리는 시간 동안 잡념에서 벗어날 수 있다는 부분이 굉장히 큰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러닝을 달리고 나면은 엄청난 그 성취감이 느껴지는 게 있거든요. 막 심장박동은 막 쿵쾅쿵쾅쿵쾅 뛰고 막 머리에선 땀이 쫘라락 흘리는데 아, 해냈다, 약간 이런 게 있단 말이죠. 뭐 아무튼 이렇게 러닝에 대한 관심이 급증하면서 패션 시장 안에서도 작은 변화가 일어나고 있는 시점인데요. 이제 패션도 마찬가지로 코로나 이후에 보다 편안하고 실용적인 옷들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서 그 당시에 내가 옷을 입고 이 킬로미터 범위를 벗어나지 않는다 라는 의미로 one mile wear 스타일이 굉장히 큰 인기를 끌기도 했었고, 그 다음에는 gorpcore 스타일이 큰 인기를 끌었죠. 그 다음으로는 gorpcore는 너무 빡세, 너무 과해 해가지고 조금 덜어내는 느낌으로 아웃도어 스타일이 굉장히 큰 인기를 끌었죠. 그래서 그 당시에 뭐 parachute 팬츠라던가 아니면 뭐 기능성 의류 자켓들, 그런 의류들이 또 많이 어, 떠오르기도 했었는데, 이제는 러닝코어의 시대가 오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제서야 오는 건 아니고 작년부터 스물스물하게 유럽 쪽에서는 많이 하이프이 됐던 스타일 중 하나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서야 한국에서 조금 더 뭔가 자리를 잡고 있다고 생각하는데, 근데 여기서 한 가지 생각해 볼 점은 그동안 코어라는 이름을 단 수많은 트렌드가 빠르게 소비되었지만 러닝코어는 조금은 다르게 바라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은 뭐 올드 머니 스타일처럼 뜬금없이 우리한테 확 다가온 게 아니라 이미 러닝 문화를 즐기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이 존재하고 있고, 그 위에 이제 러닝코어라는 스타일이 빠르게 하이프이 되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꽤나 오래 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이 러닝코어의 중심에서 트렌드를 주도하고 있는 두 개의 브랜드를 만나볼까 하는데요. 바로 온러닝과 새티스파이 러닝입니다. 현 시점에서 가장 핫한 이 두 브랜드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제가 느끼기에는 이 두 브랜드 모두 굉장히 흥미로운 스토리텔링을 가지고 있다는 점인데요. 먼저 온러닝은 당시 세계적으로 유명한 러너였던 올리비에 버나드 선수가 부상으로 은퇴를 하면서 두 명의 동료와 함께 런칭한 브랜드입니다. 이제 부상으로 러닝을 한 만큼 부상 방지를 위한 완벽한 러닝화를 만들겠다는 신념과 마치 구름 위를 달리는 듯한 느낌을 갖게 하는 것을 목표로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고, 클라우드텍이라는 독점 쿠션 기술로 많은 러너들에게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저는 브랜드 로고가 너무나도 마음에 드는 게 이제 알파벳 O를 보시면 짝대기가 하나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근데 이 짝대기가 뭐냐면은 딱 착용자가 온러닝을 신었을 때 마치 스위치가 켜진 느낌이 들었으면 좋겠다 라는 의미로 스위치를 달아놓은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스위치의 이야기가 아까 처음에 우리가 말했던 브랜드의 아이덴티티, 구름 위를 달리는 느낌이랑 너무 일맥상통하잖아요. 이게 참 단단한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있는 브랜드의 매력이 아닐까 이런 생각이 들고, 또 이러한 아이덴티티에 많은 러너들이 열광을 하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 있죠.
자, 그럼 이쯤에서 제가 생각하는 온러닝의 매력 있는 제품들은 뭘까? 라고 해보면은 저는 가장 먼저 클라우드 엑스 쓰리라는 모델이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는 실제로 김원중입니다 채널에서 김원중님이 소개하기도 했던 신발인데, 그러니까 이 신발이 많은 분들한테 사랑을 받고 있는 이유는 가장 플랫한 스니커즈가 아닌가? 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온러닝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러닝화를 베이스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 있잖아요. 막 러닝 전문가분들이 신는 알록달록한 컬러풀한 러닝화, 혹은 울퉁불퉁 막 되게 못생긴 느낌의 진짜 러닝할 때만 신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의 디자인들도 되게 많거든요. 그런 것들은 진짜 러닝 하시는 분들이 신는 거고, 나는 러닝도 가끔 하지만 러닝보단 트레킹화 혹은 하나의 스타일 용도로 사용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 선택하기 너무 좋은 게 바로 이 클라우드 엑스 쓰리라는 모델인 것 같아요. 컬러도 스타일리시한 느낌이고 그레이 컬러 같은 경우는 특히 컬러 이런 팔레트가 너무 예쁘게 나왔다고도 생각을 하고, 신발이 그냥 예쁘게 생겼어요. 모양새라든지 플랫한 느낌이라든지 그 살로몬이나 로아를 대신해서 신기 좋은 신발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 그 다음에 클라우드 어웨이라는 모델도 꽤나 생김새가 괜찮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엑스 쓰리가 난 좀 마음에 안 든다 하면은 클라우드 어웨이 모델을 염두에 두셔도 괜찮지 않을까. 저도 조만간 온러닝에 어, 러닝화를 하나 구매할 예정인데 그때 또 어, 조금 더 상세하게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최근에 제가 가장 관심이 많이 가고 가장 애정하고 있는 브랜드 새티스파이 러닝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 브랜드의 스토리텔링 역시 굉장히 흥미롭습니다. 먼저 새티스파이 러닝의 창립자이자 크리에이티브 디렉터는 브라이스 파르투시라는 인물인데요. 파르투시 같은 경우는 팔십 년대 데님 브랜드를 운영하던 아버지 밑에서 자라면서 자연스럽게 패션에 대한 관심을 키워왔고, 어릴 적부터 스노보드나 스케이트보드와 같은 액티비티 활동에 관심이 굉장히 많았다고 합니다. 또 밴드를 결성할 정도로 음악에도 관심이 굉장히 많았다고 하는데요. 그렇게 십칠 세 어린 나이에 비스킷이라는 스케이트보드 브랜드를 런칭하고 또 몇 년 후에는 에이프릴 칠십칠이라는 데님 브랜드를 런칭하게 됩니다. 아마 이 두 브랜드가 잘 됐다면은 지금의 새티스파이 러닝은 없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너무 다행히도 두 브랜드가 큰 성과를 내지 못한 채 시간이 흐르고 흘러서 파르투시는 우연히 친구들과 함께하는 운동 모임에서 러닝의 매력에 빠지게 됩니다. 그렇게 러닝을 통해서 스스로를 재정비하고 새로운 것에 대한 갈증을 느끼기 시작한 파르투시는 보다 많은 사람들이 러닝을 통해서 자신과 같은 감정을 느꼈으면 하는 바람으로 브랜드를 런칭하게 되는데, 그 브랜드가 바로 지금의 새티스파이 러닝입니다. 새티스파이 러닝은 만족스러운 러닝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만큼 거리나 속도에 집중하는 경쟁 속의 러닝이 아닌 스스로가 만족스럽고 즐거움을 느끼는 러닝이라는 목표를 가지면서 러닝 커뮤니티를 베이스로 브랜드가 가파르게 성장하는 모습을 보입니다. 한 가지 특별한 점은 새티스파이 러닝이 보여주는 제품들이 저렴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굉장한 하이프를 불러일으키고 있다는 점인데요. 실제로 새티스파이 러닝의 제품들을 보면은 굉장히 완성도 높은 모습을 확인할 수 있어요. 저 같은 경우는 정말 좋은 기회로 이제 지난번 일월에 이제 파리 패션위크를 가서 새티스파이 러닝의 이사 에프더블유 제품들을 쭉 보고 왔어요. 스큐가 한 육십 가지 정도 됐었던 것 같아요. 이건 어디 원단이고, 이거는 뭐 초보자 러너를 위한 아이템이고, 그래서 주머니가 일곱 개가 있고 주머니가 뭐 열두 개가 있고, 이 주머니는 어떤 용도고, 이 소재는 뭐 땀 배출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고 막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진짜 제가 그 설명을 한 시간 넘게 들었던 것 같거든요. 와, 정말 멋있는 브랜드고 정말 진심인 브랜드고 정말 간지난다. <laughs> 그래서 제가 그 브랜드에 완전 넋이 나가버렸습니다. 제가 추천하고 싶은 상품은 일단은 쇼츠. 쇼츠가 사실 좀 야하거든요. 기장이 되게 짧고 좀 탁 달라붙는 느낌이 있어요. 근데 하지만 이 쇼츠를 입고 러닝을 뛴다? 제가 볼 때 두 배는 잘 뛸 수 있습니다. 진짜 엄청나게 막 차오르는 게 있을 것 같아요. 사실 뭐 쇼츠뿐만 아니라 뭐 긴 바지도 있어요. 뭐 클라이밍 팬츠라던가 바람막이 자켓 같은 것도 추천하고 싶은데 솔직히 말하면 너무 비싸요. 러닝용으로 사기에는 좀 비싼 것 같아요. 왜냐면 나이키 가도 살 수 있으니까. 내가 어느 정도 이런 패션, 스타일적인 부분도 고려해서 구매를 하고 싶다 하면은 충분히 가치가 있는 것 같고, 새티스파이러닝 같은 경우는 해외에도 입점몰이 굉장히 많습니다. 파이널 세일 뭐 아니면 시즌 본격적으로 들어갔을 때 구매를 해보셔도 좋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최근에 떠오르는 러닝 문화 속에서 주목해볼 만한 두 개의 브랜드에 대한 이야기를 해봤는데, 온러닝은 최근에 포스트아카이 팩션과 로에베와 협업을 진행했고요. 그 다음에 새티스파이러닝 같은 경우는 아워레가시 워크샵과 꾸준하게 협업을 진행하고 있고, 그 다음에 뭐 호카, 노르다, 오클리와 협업을 해서 굉장히 멋진 상품들을 많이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중요한 점은 오클리라던가 뭐 호카, 노르다 이런 브랜드처럼 아웃도어를 베이스로 하는 브랜드들과의 협업도 협업이지만 오로지 패션을 베이스로 하는 로에베나 포스트아카이 팩션, 아워레가시워크샵 같은 브랜드들도 이 러닝 브랜드들을 주목하고 있다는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뭔 말인지 아시겠죠? 사실 브랜드를 떠나서 여러분들이 러닝에도 관심을 가져봤으면 좋겠어요. 저 같은 경우도 실제 러닝을 통해서 굉장히 많은 것들을 얻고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러닝을 딱 하고 나면은 기분도 너무 좋고요. 그 다음에 자존감도 막 이렇게 많이 차오르고요. 그러니까 에너지가 되게 많이 이렇게 뿜어져 나와요. 근데 우리가 옷을 입는 것도 마찬가지고 누군가한테 비춰지는 데 있어서 이 분위기라는 게, 자존감이라는 게 스타일만큼이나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 제가 말했던 이 두 개의 브랜드뿐만 아니라 러닝에도 관심을 꼭 가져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이 컨텐츠를 찍게 되었고요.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No matter what you try to do, you can't deny the truth.